주로 입체 설치의 방법론을 활용하여 조건과 한계가 존재하는 세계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처음 디지털 내의 세계와 우리가 발딛고 있는 현실의 간극에 대한 작업을 시작으로 생동하는 현실 감각이 무엇인지 고민하면서 물리적 이동과 움직임에 몰두해서 작업을 이어오고 있습니다. 이번 전시 신선한 조각을 호흡하시오에 출품한 작품 무제 시리즈는 현실에 존재하는 연속적인 사건이 미디어를 통해 번역되면서 생겨나는 오류와 생동하는 신체 감각에 관해 이야기합니다. 관객은 작품 앞에 서서 신체를 움직이고 이동하는데 조각과 관객의 실시간 상호 호응하는 이미지와 몸짓은 현실에 발딛고 있는 관객 자신의 신체를 더 자각하게 합니다. 이번 전시에서 새로운 환경에 설치된 이 조각들이 반사하는 다양한 모습을 마음껏 담고 즐겨주세요.